봄에 아니면은 동지 지나서 자, 올해 잘 부탁드립니다 라는 give and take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쵸. 네네, 맞아요. 네. 네네, 그쵸.
음, 그런 마음으로 하면 일 년이 잘 되는데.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 유튜브를 새로 시작하게 되셨잖아요.
예. 네.
네, 그래서 기다리신 시청자분들한테 먼저 인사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갑진년에 다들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고 나쁜 일이 생기더라도 요만큼만 생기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 좀 새로운 주제를 좀 들고 와봤어요.
네.
이제 무속인분들이 많이 하시는 굿, 치성, 부적 이게 각각 있잖아요.
네. 예. 예.
어, 이것들의 좀 차이점을 선생님이 설명해 주실 수가 있으실까요?
예.
그러면은 먼저 어, 부적부터 네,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가장 그냥 쉽게 설명을 하면요.
네네.
자, 우리가 아플 때, 아플 때 감기 약만 먹는 경우가 있죠.
네. 그쵸.
예, 약만 타먹는 경우다. 이럴 때는 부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약이 부적이군요.
예, 약이다 이러면 부적이다.
네네. 네.
그러면 치성은 뭐냐?
네.
치성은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뭐 약간 시술 정도, 음, 시술 정도 한다.
네. 아, 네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병원 가서 약간 진료받고, 이런, 아, 네.
예, 예. 근데 이제 굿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아,
예. 근데 이제 부적 같은 경우는 약은 정확하게 뭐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게 정확하게 좀 나와 있잖아요.
네.
예, 이 약을 먹으면 뭐 기침이 안 나온다.
네네, 그쵸. 네. 네네.
이런 게 나와 있어서 부적은 그냥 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 치성은 어, 요것만 그냥 제거를 하면 괜찮겠다 라고 해서 왜 이렇게 왜 종양 조그만한 거 뗀다던가 용종 뗀다던가 요게 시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네. 아, 네네. 용종 떼듯이, 네네.
정, 예.
아,
근데 시술을 안 하게 되면은 얘가 커져가지고 문제가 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예, 빨리 그렇게 하는 거고, 굿은 대수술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그쵸. 네. 네. 아, 대수술.
예, 솔직하게 이제 무당집에 가셔가지고 무당들이 아, 이거 굿하셔야 돼요.
음, 네. 네네.
그러면은 뭘 또 굿이래 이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그쵸.
<laughs> 어, 뻑한 굿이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굿은 암이라고 보시면 돼요.
맞죠, 맞죠. 네.
암이야 사기나 뭐 이 정도 됐다고 보시면 돼요.
아, 네네.
그래서 뭐 이거 하면 돈 법니다 이렇게 하는 굿은 솔직히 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음, 네. 네. 아, 이거 하면 돈을 벌 수 있다.
어, 이거 하면은 어, 갑자기 대박이 난다.
대박이 난다. 네네.
뭐 갑자기 뭐 그거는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그렇게는 얘기를 안 해요.
네네. 네. 아, 네.
예, 왜 그러냐면 굿은 일단은 배를 째야 되잖아.
그쵸. 배를 째는 거죠, 수술은.
예, 배를 째야 되는 건데, 자, 정상에서는 신장에 문제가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자 했는데, 배를 째보니 신장뿐만 아니라 총체적 난국일 때가 있단 말이야.
네. 네네. 아,
그러면은 그 수술을 다 해야 되는 거잖아.
그쵸, 그쵸.
음, 그래서 굿에서는 시간이 얼마 걸린다라고 얘기를 못 하는 거야.
네.
예.
아,
그래서 신장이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신장 말고 간에도 문제가 있다고 하면 간도 절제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맞죠. 네.
그죠? 그렇게 해서 봉합을 해가지고 괜찮게 해서 내보내는 게 그게 저는 굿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좋은 일이 생기고 이러면은 이제 감사굿이라고 <laughs> 그러지.
음, 그쵸. 네네.
어, 저는 좀 쉽게 설명을 하는데, 어, 그럼 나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거기에 대한 감사굿.
네네. 네네.
예, 잘 됐으면은 그, 다 낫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괜찮아야 되는 거잖아.
그쵸, 맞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좋은 일이 생기는 거잖아.
네. 네.
사람들은 대부분 굿을 하면은 이제 돈 때문에 굿을 했어요.
네.
근데 승불이 없다 그래.
음,
음, 그게 이유가 뭐냐면, 자, 신이 보시기에, 사람이 보기에는 돈이 급한데, 신이 보시기에는 돈 벌기도 전에 죽게 생겼어.
네. 네. 아, 목숨이 좀 더 위험하다.
음, 음.
네네.
그러면 이것부터 먼저 해결을 해야 돈을 벌든 말든 할 거 아니야.
그쵸. 네.
예. 그래서 굿덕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그렇지 않다.
음,
사기꾼한테 걸리지 않는 이상은 신은 절대로 뭐가 중요한지, 수술, 대수술이 먼저 중요해서 이거 다 낫게 하는 게 먼저인 건지, 음, 아니면 낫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재수를 주는 게 먼저인 건지 신에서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 음, 네네. 그쵸. 아무래도. 아,
그거는 이제 들어가서 점상하고 다른 공수가 나오더라.
네네. 네.
이렇게 될 때 그런 일들이 많은 거죠.
음, 아,
그러니까 딱 설명을 하면 부적은 약, 치성은 시술, 굿은 수술, 요렇게 <laughs> 대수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어. 네. 나 그러면 굿으로 좀 이제 덕을 못 보셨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거 말고도 더 큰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해결해 주신 거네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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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시- 아, 신께서 보시기에는 아, 네네.
예, 예, 신이 보시기에, 어, 공짜는 절대로 없다.
아, 그쵸. 공짜는 없죠.
예, 사람은 먹튀를 해도 신은 먹튀를 안 한다.
네, 그쵸.
예, <laughs> 예.
정성을 들인 거니까요, 또. 아,
그럼 신에서 보시기에, 아, 일단은 A보다는 B가 더 급하겠다. 그럼 B부터 먼저 정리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A를 분명히 주신다.
네네.
그러니까 조급해하지 말라.
그쵸. 근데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막 굿을 하면은 하루아침에 막 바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음. 아, 그거는, 어, 그거는 빙의굿이나 테마굿이나 아니면은 그 병굿도 하루아침에 벌떡 일난다고 생각을 하는데, 병도 빙의에 들린 병이 있어요.
네네. 아, 네네. 네네. 네.
예, 빙의에 들린 병은 그 자리에서 해결을 해 주세요.
아, 그 자리에서요?
예. 근데 빙의가 아닌 진짜 어떤 뇌혈관의 질환이라든가 뭐 뇌혈관 질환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병적인 문제 거는 좀 더 빨리 회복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 네네네. 네. 아, 회복을 할 수 있게끔.
신에서. 예, 예.
음,
그러니까 뭐 일 년 걸릴 거 한 반년, 삼 개월 이런 식으로 줄여주시는 거예요.
네네. 네. 아, 아,
그리고 중요한 것은 굿에서 내린 공수를 따라 해야 돼요.
그쵸.
약속을 해놓고 안 하면 도라무의 타불이라는 거지.
그쵸. <laughs> 말짱 도루묵이죠, 그거는 진짜로.
<laughs> 예, 말짱 도루묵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안 해놓고 왜 안 돼요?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무당들은 월척 없습니다. <laughs> <laughs> 어, 뭐지? 이렇게 돼요.
그쵸.
예.
어, 하라는 대로 했으면은 정말 원한 대로 이루어졌을 텐데 그걸 안 하고 원한 대로
음. 음, 음. 죽어도 안 해. 보면.
그러면은 솔직히 양심이 없는 거죠, 그거는.
어, 어, 가만히 앉아가지고 굿했으니까 뭐 로또 되게 해주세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냥 어, 감나무 밑에서 그냥 입 벌리고 있는 거잖아요.
예, 왜냐면은 이게 삼합이 중요해요.
감 떨어지라고. 네네.
모든 게 삼위일체라 그러는데, 뭐 기독교에서도 그러고 삼위일체라 그러는데, 이게 신, 그리고 빌어주는 무당, 그리고 손님이 같이 같은 한 마음으로 해야지만이 승불이 빨라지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음, 네네. 그쵸.
어, 나는 싫어. 굿했으니까 네가 다 알아서 해. 어, 신이 다 알아서 해. 예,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쵸. 그건 아닌 거죠, 솔직히.
예. 예, 분명히 굿에서는 공수를 줘요.
네.
신에서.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하지 마라 라는 공수를 주시는데, 하지 마라는 거 열심히 해놓고 왜 안 되는데 그러면 짜장면 나는 겁니다.
네. 음,
<laughs> 예.
그쵸. 네. 어, 사람들은 막 대부분 이제 돈을 많이 벌게 해주세요. 약간 이런 쪽으로 굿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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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한 달 정도 기간을 생각을 하세요. 한 달이 지나면은 나 굿했으니까 돈 많이 벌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예.
근데 보통 이제 무속적으로 그렇게 굿을 했으면은 길게는 삼 년까지도 보잖아요.
음, 좀 그렇게는 하죠.
네네.
어, 근데 일 년, 일 년 정도, 짧게 일 년 정도 보시면 돼요.
아, 짧게 일 년이요?
예.
아,
일 년, 일 년 안에는 무조건 해결이, 제가 했을 경우에는 그랬었어요.
네네. 나, 선생님, 네네.
예. 길어도 일 년이에요.
아, 길어도 일 년으로?
예, 길어도 일 년에 쇼부가 쳐져요.
네.
어, 쇼부 <laughs> 죄송.
네.
어, 해결이 돼요. 근데 그 일 년을 못 기다리고 날마다 종종종종종종종종 그러면은 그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지.
아, 네네. 그쵸. 그러신, 그러신 분들이 이제 굿하고 나서 다른 점집 가셔가지고.
응. 또 굿해가지고 또, 또 그러고 또, 어, 굿값이 많아요.
그쵸.
돈이 많으면 굿 많이 해도 돼요. 굿은 일 년에 한 번만 하면 된다.
그쵸. 아무래도.
음.
네.
신도 조상도 있잖아. 염치가 있어.
음, 네네.
그래서 내 자손이 굿을 많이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아,
딱 일 년에, 옛날에도 그랬잖아.
네네.
어, 옛날에도 보면은 봄에 아니면은 동지 지나서 자, 올해 잘 부탁드립니다 라는 give and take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쵸. 네네, 맞아요. 네. 네네, 그쵸.
음, 그런 마음으로 하면 일 년이 잘 되는데 지금 당장 이거 주세요.
네.
어, 그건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뭐 달달이 굿한다고 신에서 좋아가지고 난리치는 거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일 년에 딱 한 번만 굿은 하시면 된다. 근데 천매에 굿할 돈이 다 없어.
네.
굿할 돈이 없어. 뭐 굿할 돈 있으면 미쳤다고 무당집에 오겠어요. 그죠?
그쵸, 맞죠.
음, 그러면 뭐 초라도 키시던가 뭐 그렇게 이제 작게 작게 가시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면 신하고의 약속만 지키시면 돼요.
네. 음, 그쵸. 네네. 아, 약속만.
예.
네.
<laughs>
그쵸.
예.
그렇게 이제 조금씩 좋아지면은 약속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상태까지도 손, 그 신님께서 만들어 주신 거잖아요.
음. 다 만들어 주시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배가 불러지면 너 누구세요?
네네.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약성은 어디 가고 없다.
아, 그렇게 돼가면 갑자기 다시 확 꼬꾸라질 수가 있네요.
어. 예, 그래서 다시 오는 경우도 많아요.
아.
예, 그때 제가 미쳤었나 봐요. 이러면서 도레미파솔라시 미 <laughs> 쳤었나 봐요.
<laughs> 네, 이걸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정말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좀 좋은 쪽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어, 어, 예.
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